안녕하세요, 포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어 모델에 대해서 핵심만 딱 짚어놓고 지나가 볼게요. 우리가 보어 모델이라고 하면 양성자가 있을 때 전자가 특정 위치에만, 특정 껍질에만, 우리가 보통 껍질이라고 부르지. 이 껍질을 보통 껍질의 위치를 N이라고 불러. 에만 뭐한다? 전자가 존재 가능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럼 예를 들어서 전자가 1번 껍질에 있고 2번 껍질에 있고 3번 껍질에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딱 이 위치만 가능하고 이런 중간에는 있을 수 없다. 이게 보어 모델의 생각이야. 그리고 두 번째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전자가 몇 개일 때만, 한 개일 때만 성립이 가능하다. 그럼 예를 들면 수소나 헬륨 플러스나 리튬 2 플러스 이런 모델에서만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 그리고 또 기억해야 되는 게 n번째 껍질의 에너지는 마이너스 n제곱분의 z제곱의 k, 이렇게 기억해두면 나쁘지 않을 거야. 특별히 수소의 경우에는 식이 어떻게 바뀌는 거지? 수소에서는 EN이 마이너스 n제곱분의 1k 이렇게 표현이 될 거야. 여기서 G값은 양성자 수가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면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에너지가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게 되는데 전하를 띤 입자가 이렇게 전이를 하게 되면 항상 전자기파가 발생하게 되거든. 그럼 그때 전자기파와 이 에너지의 관계를 표현해주는 식이 뭐가 되냐면, 만약에 전이를 해서 에너지 변화가 발생했을 때 하 람다분의 C 이렇게 해서 하는 플랑크 상수, 그 다음에 C는 빛의 속도, 그 다음에 람다는 파장이 되어서 얘네들이 일련의 관계가 있는 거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한 예제 두 개를 풀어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n이 1번에서 n이 3번으로 전이했어. 그럼 그때 델타 E를 내가 찾고 싶잖아. 그럼 이럴 때는 일단은 1번에서 3번으로 가면 에너지가 위로 올라갔지. 위로 올라갔으니까 에너지가 흡수구나. 그럼 에너지가 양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놔. 그 다음에 절대값을 그냥 빼버려. 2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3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빼고 k를 갖다 붙여. 이 값이 얼마 돼? 9분의 8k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럼 이렇게 쓰고 이만큼의 에너지를 뭐 했다? 흡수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반대로 예를 들어서 n이 2에서 1로 전이하는 걸 한번 생각해보면 이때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거잖아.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거는 이때는 에너지를 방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그럼 이때 델타 E를 내가 한번 계산해보면 이때도 똑같이 생각하는 거야. 방출이니까 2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1의 제곱분의 1 이렇게 써놓고 절대값 씌우고 k를 붙인 다음에 방출이니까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그럼 이게 얼마 되는데 마이너스 4분의 3k만큼의 에너지를 방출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만약에 이것 두 개의 에너지 비를 구하세요 이러면 이거 그대로를 B로 잡으면 되는데 이것 두 개의 파장비를 구하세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이 에너지 비가 9분의 8대 4분의 3이잖아.
그러면 이 에너지 비를 어떻게 하면 48, 32 대 39, 27이잖아. 이게 에너지 비라고 치면은 지금 첫 번째 상황, 이 1번 상황, 2번 상황이라고 둘게. 파장비는 어떻게 되는 건데 27 대 32로 서로 역수관계로 뒤집어야 되는 거. 왜냐면은 여기 수식에서 에너지와 파장이 반대가 되는 거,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이 계산 말고 중요한 게 보어 모델에서 뭘 기억하고 있어야 되냐면 방출 스펙트럼 중에 특히 선 스펙트럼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 선 스펙트럼 같은 경우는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걸 만날 거야. 어떤 걸 만나냐면 땅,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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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러면서 달라붙어. 그럼 땅 이렇게 나오는 걸 만날 거야. 이런 걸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이 구간이 n이 2번까지 떨어지는 친구였다고 쳐볼게. N이 얼마인지 모르고, 그러면은 얘는 누굴까? 그리고 이 친구는 누굴까? 이 친구는 누굴까? 물어보면 이게 바로바로 나와야 돼. 어떤 식으로 선생님은 보이냐면 이 친구가 제일 끝에 있는 친구, 제일 끝에 있는 친구가 무한대에서 n이 2번까지 떨어진 친구고, 그리고 제일 끝에 있는 친구가 3에서 2로 떨어진 거지. 그럼 이 친구는 뭐가 될까? 2에서 1로 떨어지는 거. 이거를 이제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면 되는데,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서 한번 이해를 시켜볼게. 예를 들어서 n이 무한대인 곳의 에너지를 우리가 0이라고 정의가 되니까 0을 집어넣으면 이 수식에다가 n자리에 무한대를 넣으면 0이 되지. 그러면은 n이 1번인 곳의 에너지는 얼마가 되는데 에너지가 마이너스 k 이렇게 표현되는 거 내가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럼 n이 2번의 에너지는 에너지 값이 마이너스 4분의 k가 되는 거 이렇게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n이 3번인 친구는 어떻게 되는데 에너지가 마이너스 9분의 k 이렇게 될 거야. 그럼 특징을 보면 점점 달라붙고 있지. 그럼 선생님이 한번 얘기를 해보면 1번까지 떨어지는 친구들을 만약에 내가 다 모아본다. 그럼 어떻게 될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4번이 뭐 저쯤에 있다 치면 특징을 잘 보면 1번까지는 이만큼을 에너지를 기본 베이스로 깔고 그 다음 뭐하고 있는데 이만큼씩 이만큼씩 조금씩 더 더해지겠지. 조금씩. 그러면은 에너지가 커지는 방향으로 갈수록 뭐 할까? 점점 이 선 스펙트럼이 촘촘해지는 거예요. 촘촘해지는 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러면은 내가 2번까지 떨어지는 친구들을 예를 들었다. 그러면 이런 친구가 있을 건데 얘네도 뭐 할까? 내가 4, 5, 6번은 안 그렸지만 이만큼을 B라고 하면 기본 베이스로 깔고 조금씩 더해지고 있지. 이 조금씩 더해지는 것 때문에 달라붙게 되는 거지. 그럼 너네 머릿속에 이렇게 기억하면 돼. 점점 촘촘해지는 쪽이 뭐다? 에너지가 커지는 방향. 그럼 무한대에서 2번으로 간 게 제일 끝에 있는, 이 끝에 있는 제일 끝에 있는 선이겠구나. 이렇게 기억을 해두면 돼. 그럼 이게 헷갈리는 사람은 이렇게 기억해. 어차피 여기 갈수록 촘촘해지니까 무한대에서 2로 가는 거나 무한대 빼기 1에서 2로 가는 거나 이거 두 개는 에너지가 뭐 할까? 똑같겠지. 똑같으니까 이 친구가 뭐하다? 끝에 있는 거다. 이렇게 기억하면 안 헷갈릴 거야. 자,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와 보면 이 친구는 당연히 뭐가 될까? 에너지가 제일 작은 거. 그럼 3에서 2 이렇게 보면 돼. 그러면 이 선 스펙트럼 있을 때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1로 가면 에너지가 뭐 하고 있다? 커지고 있다. 파장은 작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1 오른쪽으로 갔을 때 제일 끝에 새로 나온 이 친구는 뭘까? 2에서 1번이겠지. 더 큰 거는 이 친구뿐이 없는 거지. 2에서 1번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보어 모델에 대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다 정리해봤습니다. 선생님이 다음에는 보어 모델의 이 수식들 있지, 이 수식. 이 수식을 한번 정확하게 유도하는 거, 물리적인 의미의 보어 모델까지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자, 보어 모델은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